여러분, 자식에게 돈을 주는 게 사랑이라고 믿으시나요? 내 자식인데 내가 도와줘야지. 내가 죽고 나면 어차피 자식 거니까 미리 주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가슴이 먹먹해지실 겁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평생 교사로 일한 김순자 씨, 70세. 성실하게 살았고 퇴직금도 꽤 모았어요. 아들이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김 씨는 퇴직금 2억 원 전부를 아들에게 줬습니다. 우리 아들 성공하게 해주고 싶어. 그렇게 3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김 씨는 아파트 경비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70세의 나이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진실을 모르면 여러분도 똑같은 일을 겪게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 평생의 꿈. 김순자 씨는 평범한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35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며 성실하게 살았어요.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조금씩 모아서 퇴직금으로 2억 원을 받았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김 씨는 혼자서 아들 하나를 키웠죠. 우리 아들만큼은 잘 되게 해주고 싶어. 그게 김 씨의 평생 꿈이었습니다. 아들은 대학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어요. 김 씨는 자랑스러웠습니다. 내가 고생한 보람이 있네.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나 사업 시작하려고. 두 번째 이야기, 사랑이라는 이름의 선택. 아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엄마, 회사 다니는 건 한계가 있어. 내가 직접 사업을 해야 돈을 벌 수 있어. 무슨 사업인데? 온라인 쇼핑몰이야. 요즘 대세잖아. 초기 자금만 있으면 잘 될 것 같아. 김 씨는 걱정됐습니다. 그게 안정적이긴 하니? 아들이 답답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엄마는 왜 항상 부정적이야? 나 믿어줘. 그 말 한마디에 김 씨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 내가 아들을 믿어야지. 누가 믿어주겠어. 아들은 덧붙였습니다. 엄마, 퇴직금 좀 빌려줘. 사업 안정되면 바로 갚을게. 그리고 엄마 노후도 내가 책임질게. 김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2억 원이면 내 노후 자금인데. 하지만 아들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알았어. 엄마가 도와줄게. 김 씨는 퇴직금 2억 원 전부를 아들에게 건넸습니다. 아들은 환하게 웃으며 안아줬습니다. 엄마 고마워. 꼭 성공해서 보답할게. 김 씨는 행복했습니다. 내 아들, 잘 될 거야. 그는 몰랐습니다. 그게 자신의 노후를 무너뜨릴 선택이라는 것을. 세 번째 이야기, 변해가는 아들. 처음 6개월은 좋았습니다. 아들은 가끔 전화해서 안부를 물었고 어버이날엔 선물도 보내왔어요. 엄마 사업 잘 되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김 씨는 기뻤습니다. 역시 우리 아들이야. 그런데 1년이 지나자 아들의 전화가 뜸해졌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김 씨가 먼저 전화하면 아들은 항상 바쁘다고 했어요. 엄마 지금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그리고 끊었습니다. 2년이 지나자 아들은 거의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가 걱정돼서 찾아가면 엄마 왜 갑자기 와? 나 바쁘다니까. 냉랭한 목소리였습니다. 김 씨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네 번째 이야기, 생활비가 떨어졌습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김 씨의 통장 잔고는 23만 원. 퇴직금은 아들에게 줬고 교사연금은 월 80만 원이 나왔지만 집세, 공과금, 식비, 병원비를 내고 나면 거의 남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냉장고가 고장났습니다. 수리비가 30만 원. 김 씨는 돈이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들아, 냉장고가 고장났는데 돈 좀 보내줄 수 있니? 아들의 목소리는 차갑했습니다. 엄마, 나도 지금 힘들어. 사업이 안 풀리고 있다고. 그럼 엄마가 준 2억 원은? 그거 다 사업에 들어갔잖아. 엄마도 알잖아. 지금 돈 없어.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김 씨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거지? 다섯 번째 이야기, 70세 경비실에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김 씨는 아파트 경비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70세의 나이에요. 월급은 180만 원.
밤 10시까지 근무하고 주말도 없었습니다. 경비실에 앉아 있으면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교사로 일했는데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더 힘든 건 가끔 아들의 차가 아파트로 들어오는 걸 볼 때였습니다. 김 씨는 경비실 창문 뒤로 숨었습니다. 아들이 자기 엄마가 경비로 일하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인사조차 나눌 수 없었습니다. 김 씨는 그날 밤 혼자 경비실에서 울었습니다. 내가 내 돈만 지켰어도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여섯 번째 이야기, 통계가 말하는 진실. 여러분, 김순자 씨의 이야기가 특별한 사례일까요? 아닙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미리 넘겨준 노인 중 63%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반대로 재산을 끝까지 자신이 지킨 노인은 경제적 어려움이 23%에 불과했습니다. 무려 3배 차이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재산을 넘긴 후 자녀와의 관계가 악화된 경우가 47%였습니다. 돈을 줬는데 오히려 관계가 나빠진 겁니다. 왜일까요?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은 공짜로 받은 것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지 않는다. 오히려 권리라고 생각한다. 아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엄마가 줬으니까 내 거야. 갚을 필요 없지. 김 씨는 기대했을 겁니다. 내가 줬으니까 아들이 나를 챙겨주겠지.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돈은 방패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노년의 돈은 단순한 재화가 아닙니다. 돈은 당신의 방패입니다. 무엇으로부터의 방패일까요? 외로움으로부터, 무시로부터, 무력감으로부터, 그리고 때로는 자식으로부터의 방패입니다. 충격적인 말일 수도 있습니다. 내 자식이 나를 해치겠어? 하지만 현실을 보세요. 김순자 씨는 아들을 사랑했습니다. 아들도 엄마를 사랑했을 겁니다. 하지만 돈이 개입되는 순간 관계가 무너졌습니다. 반대로 돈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자녀들이 오히려 더 잘 챙겼습니다. 왜냐고요? 부모가 경제적으로 독립적이면 자녀는 부담 없이 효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돈이 없으면 자녀는 부담스럽습니다. 내가 계속 돈을 대야 하나? 언제까지? 이런 생각이 들면 관계가 악화됩니다. 하지만 부모가 경제적으로 독립적이면 자녀는 마음 편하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선물도 주고 여행도 같이 가고 돈을 지킨 게 오히려 관계를 지켰습니다. 결론, 돈을 지키는 세 가지 원칙. 자, 이제 여러분께 구체적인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칙 1. 퇴직금과 집은 절대 넘기지 마세요. 자녀가 아무리 사업한다고 해도 퇴직금과 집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이건 협상 불가능한 선입니다. 엄마, 나 믿어줘.
이 말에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미안하지만 이건 엄마 노후 자금이야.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세요. 진짜 효자라면 이해합니다. 이해 못하는 자녀라면 돈을 줘도 소용없습니다. 원칙 2. 도와주려면 한도를 정하세요. 그래도 도와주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한도를 정하세요. 내 노후 자금에서 최대 10%까지만. 예를 들어 퇴직금이 2억이면 최대 2천만 원까지. 그 이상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차용증을 꼭 쓰세요. 우리 사이에 그게 뭐 필요해? 바로 이런 말하는 자녀가 나중에 안 갚습니다. 차용증 쓰기 싫어하면 돈 주지 마세요. 원칙 3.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책임지세요. 자녀가 내가 엄마 노후 책임질게라고 말해도 절대 믿지 마세요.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자녀의 사업이 망할 수도 있고, 자녀가 이혼할 수도 있고, 자녀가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누가 당신을 책임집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이건 불효가 아닙니다. 이게 현명한 부모입니다. 마지막 이야기, 진짜 사랑은 경계입니다. 여러분, 김순자 씨는 지금도 경비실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들과는 1년에 명절에 한 번 만납니다. 그마저도 어색합니다. 돈이 관계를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기억하세요. 돈은 당신의 방패입니다. 돈을 지켜야 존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돈을 지켜야 자녀와의 관계도 지킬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무조건 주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경계를 지키는 게 진짜 사랑입니다. 자녀가 실망할까봐 두렵다고요? 진짜 효자는 이해합니다. 이해 못하는 자녀라면 어차피 효도 안 합니다. 당신의 노후를 지키세요. 그게 당신과 자녀 모두를 위한 길입니다. 김순자 씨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평생 성실히 일했지만 한 번의 선택으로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되지 마세요. 돈을 지키세요. 경계를 지키세요. 당신의 존엄을 지키세요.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자녀에게 재산 넘기기 전 체크리스트. 이 돈이 없어도 내 노후가 안전한가? 자녀가 정말 갚을 능력이 있는가? 차용증을 쓰기로 합의했는가? 내 노후 자금의 10% 이하인가? 다른 방법은 정말 없는가? 배우자와 충분히 상의했는가? 하나라도 아니오면 주지 마세요.
제 영상들이 당신의 존경하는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제 글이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